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최고! 초특가 상품. 차량용 완전 반자동 차양 텐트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자동으로 펼쳐지고 접히는 기능 덕분에 설치가 너무 간편하고 특히 더운 여름날에 차량 내부 온도를 확실히 낮춰줘요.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원격 제어로 편리함까지 더해졌어요. 야외에서 차를 주차할 때 이 제품 하나면 여름과 겨울 모두 대비가 가능하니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품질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유그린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정말 괜찮은 제품입니다. 아이폰 십오와 십육 프로 맥스는 물론 에어팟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공간을 적게 차지해서 거실이나 침실에 두기 딱 좋습니다. 마그네틱 기능 덕분에 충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네요. 최대 출력이 이십 와트라서 고속 충전도 문제없고 타입씨 연결로 편리합니다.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어 따로 구매할 필요가 없으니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아이폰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전기 구강세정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이백 밀리리터의 물탱크로 적당한 용량을 가지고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네 가지 모드로 입안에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펄스 기능 덕분에 자극 없이도 효과적인 청소가 가능해요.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사용 후에는 입안이 상쾌해지고 미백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 좋은 구강관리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이 아이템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